안녕하세요. 배우 김지훈입니다. 방금 GQ 11호로 화보 촬영을 마쳤는데요. 여러분들 모두 GQ 11호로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지금부터 씬스틸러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약간 좀 드라마의 후유증이 좀 남아있는 것 같아서 거기서부터 이제 벗어나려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렇게 <laughs> 지내고 있어요. 악역이어서 오는 후유증보다는 역할 자체에 몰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느낌에서 이제 벗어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. 저도 그렇지만 사람들도 이제 제 SNS에 드라마와 관계없는 사진인데도 아직도 막 무섭다고 <laughs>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, 저도 그냥 이제 혼자 집에 있으면서 거울을 보거나 이렇게 멍 때리고 있을 때 드라마의 그런 여운이 좀 많이 남아있는 걸 느낄 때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좀 시간이 지났으니까 벗어나야겠죠? 저한테 많이 익숙하지 않은 그런 역할이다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들도 김지훈이라는 배우가 저런 역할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별로 예상도 못하고 큰 기대감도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 자신한테도 모험인 부분이 컸거든요. 내가 과연 이런 강한 악역을 잘 소화해낼 수 있을까? 저조차도 그런 걱정이 많았었죠. 그러니까 걱정이 많다 보니까 그래도 준비를 열심히 많이 해서 다행히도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막막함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희가 한 3월 달에 촬영을 시작해서 7월 중에 이제 방송을 시작하는데 첫 대사, 깨어나서 첫 대사를 7월 달 정도가 돼서 저도 받아볼 수가 있었거든요. 촬영을 해봐야 뭐 <laughs> 누워서 혼수 상태인 연기만 <laughs> 하면 됐었으니까 늘 되게 막막하고 불안했어요. 이게 뭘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냥 저 혼자서 상상으로 그리는데도 한계가 있고, 일단 대본이 주어져야지 이 대본을 토대로 저도 구체적으로 그릴 수가 있는데, 거의 한 6개월 정도를 저는 다른 친구들 단톡방에 촬영하면 아 촬영 잘하고 와 화이팅 막 이러면서도 저는 늘 내심 불안하고 막막한 마음이 너무 컸어요. 그게 가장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힘들었던 점이 아니었나. 사실 이 백희성이란 인물에 대해서 저만큼 많이 생각을 하고 많이 이해하려고 노력한 사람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처음엔 이 백희성이라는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괴물로 보이고 싶다, 정말 무서운 괴물 같은 그런 걸 내가 해낼 수 있을까? 그게 첫 번째 숙제였는데, 대본을 많이 보고 연기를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아, 백희성이라는 이 무서운 사람도 결국에는 사람이었구나, 아, 뭔가 되게 안쓰럽다, 이런 마음을 사람들한테 전달해주고 싶었어요. 저는 굉장히 안타까웠거든요. 어렸을 때부터 뭔가 온전한 환경에서 사랑을 받으면서 잘 성장을 했다면 그런 괴물이 아니라 좋은 사람이 <laughs> 돼서 잘 살았을 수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안타깝게 많이 느껴졌죠.
일단은 나 스스로가 재밌어야만 한다는 그런 생각이 되게 강했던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내가 아무리 재미있게 연기를 해도 이게 뭐 혼자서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. 드라마 자체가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일단은 많은 사람들이 좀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드는 작품을 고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전에는 크게 역할을 따지지 않고 연기를 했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큰 허무함이 찾아오더라고요. 나는 이렇게 정말 모든 걸 쏟아부어서 연기를 하는데 사람들은 이런 드라마, 이런 작품이 있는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굉장히 지치죠. 허무함이 크게 느껴지고, 그렇다고 사람들이 안 본다고 저는 이 역할에 대해서 소홀히 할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작품을 점점 고르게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가장 사랑하는 일이라는 거죠. 연기를 하는 것 자체에서 큰 행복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고 기쁨을 느끼고, 그러니까 일을 즐기다 보니까 꾸준히 계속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기분이 좋죠. 뿌듯함을 느끼고 제 스스로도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많았던 도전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좋은 피드백을 해주시고 김지훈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다시 볼 수 있는 기회가 됐다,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정말 열심히 한 만큼 그 성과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서 보람을 많이 느끼는 요즘입니다. 근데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좀 조심스러운 게 제가 했던 작품들이 긴 게 많아요. 그래서 <laughs> 이걸 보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되는데, 시간이 많다면 부잣집 아들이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굉장히 하면서도 열심히 했고, 대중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지는 못했지만 많은 사람들한테 공감을 일으킬 수 있을 만한 이야기들이 많이 담겨 있고 저는 재밌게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냥 기본적으로 제 성향이 좀 새로운 걸 도전하는 걸 즐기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비슷한 역할을 제 스스로 반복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별로 재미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연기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새로운 역할을 도전하는 것 자체가 재미있어서 하는 부분이 큰데, 그런 성향 때문에 새로운 역할을 도전을 하는 것 같고, 잘 소화해낸다는 거는 사실 비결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많이 보고 여러 가지 사진도 많이 보고 뭐 예술 작품들도 많이 보고 그러니까 다양한 걸 많이 보면서 대본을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계속 깊이를 만들어 가는 게 뭐 굳이 비법이라고 말하면 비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? 지금 이 악의 꽃의 백희성이라는 역할을 뽑을 수밖에 없는 게 너무나 임팩트도 강했고 또 너무 많은 사랑을 받기도 했고, 배우 김지훈으로서도 사람들한테 김지훈이란 배우는 뭐 이런 이런 배우야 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많이 깰 수 있는 역할이었기 때문에 뭐 지금으로서는 희성 역할을 뽑을 수밖에 없겠네요.
도전해보고 싶은 역할은 사실 너무 많죠. 너무 많고 멜로에 대한 욕심도 많이 나더라고요. 그냥 멋있는 왕자님 뭐 이런 거 말고 뭔가 멜로인데 굉장히 많은 아픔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힘들지 않은 척 하는데 속으로는 굉장히 막 힘들고 너무 아프고 막 그런 역할. 자기 연기를 할 수 있는 분이면 좋겠어요. 자기 연기를 보여줄 수 있는 분이라면 누가 됐던지 간에 굉장히 즐겁게 호흡을 맞추면서 연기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네, 오늘 화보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 의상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굉장히 즐겁게 촬영을 했는데 현장에 계신 많은 분들이 흡족해하는 결과가 <laughs> 나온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지금까지 GQ 씬스틸러 배우 김지훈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